KBS 월드뉴스입니다.
강원뉴스입니다. 강릉과 속초, 동해, 고성 지역에서 시내버스와 시외 고속버스를 운행하고 있는 동해상사고속 노사의 임금 협상이 어젯밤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 동해상사고속 노사는 어제 춘천에서 열린 마지막 조정에서 임금을 8.9% 인상하고 25년차 이상 기사에게는 10호봉을 신설하기로 최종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새벽 4시로 예고됐던 총파업도 철회됐으며 업체 시내버스와 시외 고속버스도 평소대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은 상대적으로 자기 표현이 서툴다 보니 세상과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그런데 그림을 매개로 세상과 소통에 나선 특별한 전시회가 있습니다. 송혜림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알록달록 화려하게 치장한 앵무새. 깃털 하나하나까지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20살 강예진 씨의 작품입니다. 강 씨는 누가 말리지 않으면 먹는 것도 잊고 그림에 매달릴 정도로 그림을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걸 마음껏 표현할 수 있어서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를 마음껏 그릴 수 있어서요.
물감과 붓 대신 컴퓨터로 그려낸 바다와 바닷속 친구들. 19살 김채성 작가의 그림입니다.
생각의 폭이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아직 그 성장 과정에 있긴 하지만 생각하는 사고가 많이 깊어지고.
그림을 좋아하는 발달장애인과 그 부모들의 모임인 아트림이 마련한 미술전시회의 출품작들입니다. 춘천에선 처음이지만 전국에선 벌써 7번째 전시회입니다.
모두 50여 점을 선보입니다. 예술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겠다는 발달장애인들의 소박한 꿈이 담겨 있습니다.
장애라는 거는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장애라는 것을 잘 극복하면 그 나름대로 아름다운 인생이 정말로 있다는 것을.
장애의 벽을 넘어 아트림 회원들이 그려낸 아름다운 세상은 다음 달 2일까지 KBS 춘천방송총국 1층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송혜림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23일부터 어제까지 중국 광동성에서 강원 경제인단체연합회 수출기업 등과 함께 해외 시장 개척 활동을 벌였습니다. 특히 현지 바이어와 1대1 매칭 수출 상담을 통해서 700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752만 달러의 상담을 벌이는 등 모두 1,900만 달러의 수출을 추진했습니다. 강원도는 중국 광동성 후이저우시의 강원도 상품관 3호점도 개장했습니다. 속초시의 2차 추가 경정 예산이 3,800억 원대로 확정됐습니다. 속초시는 청초 배수구역 하수관거 설치와 장애인 종합복지타운 조성 등 현안사업 예산을 포함한 두 번째 추가 경정 예산을 3,838억 원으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또 장애인 주간보호소 설치와 재감시 CCTV 교체 등 시민복지와 안전을 위한 예산도 증액했습니다. 고성 지역의 특산물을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강원 고성몰이 특별 판매 행사를 벌입니다. 고성군에 따르면 다음 달 20일까지 인터넷 강원 쇼핑몰에서 지역 농산물과 수산물을 시중가보다 최고 30%까지 저렴한 가격에 판매합니다. 강원도에서는 고성과 강릉 등 8개 시군이 특산물을 판매하기 위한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 매출은 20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속초시가 설악문화재 거리 페스티벌 공연에 참가할 개인과 단체를 모집합니다. 참가 신청은 장래 구분 없이 속초 시민이면 누구나 가능하며 참가 신청서와 함께 활동사진 또는 영상을 첨부해 속초 축제위원회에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제54회 설악문화재 거리 페스티벌은 10월 12일부터 사흘 동안 로데오 거리 일대에서 펼쳐지게 되고 공연과 전시 등 다양한 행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민선 7기를 맞아 양양군의 일부 행정부서가 신설되거나 통폐합될 전망입니다. 양양군은 최근 양양군 행정기구 설치에 관한 개정 조례를 입법 예고했습니다. 조례안에 따르면 대외정책과와 도시재생과가 신설되는 등 일부 부서가 신설되거나 통폐합되며 국도비 확보와 민간 보조사업 감사 등을 전담하는 재정지도 담당과 공항 업무를 전담하는 공항 지원 담당이 새로 배치됩니다.
올해로 두 번째로 맡고 있는 삼척 월드비치 치어리딩 오픈 마스터즈가 이달 31일부터 사흘 동안 삼척 해변 일대에서 진행됩니다. 대한치어리딩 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미국과 러시아 등 10개 나라에서 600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치어리딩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특히 해외 선수단이 거리 퍼레이드를 벌이면서 치어리딩 퍼포먼스를 선보이게 됩니다.
연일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점차 강원도 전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내일까지 30에서 80mm가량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미 태풍 솔릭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또다시 이렇게 적지 않은 양의 비가 예상되는 만큼 산사태나 축대 붕괴 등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대체로 25도 안팎에 머물면서 선선함이 감돌겠습니다. 속초 25도, 강릉과 동해 24도로 어제보다 1, 2도가량 더 낮겠습니다. 해상으로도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주 중반까지는 계속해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강원뉴스였습니다.
용기 있게 변화를 시작했던 사람들. 건강한